병원에서는 절대 먼저 말하지 않는 당뇨 회복의 비밀, 오늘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아침 식사 한 끼가 평생 약을 달고 사느냐 아니면 정상 혈당으로 되돌아가느냐를 가릅니다. 저는 대학병원 당대사 클리닉에서 근무하는 김도윤 내과 전문의입니다. 오늘은 실제 환자 사례를 바탕으로 당뇨 회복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육십칠 세 이정순 어르신은 공복혈당이 백육십을 넘었지만 아침 식단을 바꾼 뒤 삼 개월 만에 백일까지 떨어졌습니다. 부산에 사는 칠십이 세 최병호 어르신은 십오 년 동안 당뇨약을 드셨는데 식사 원칙을 지키면서 체중을 줄이고 약까지 단계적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혈당을 안정시키고 약 의존도를 줄이는 방법, 그리고 체중과 지방까지 함께 관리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를 놓치면 결국 혈당을 약에만 의존하다가 합병증 위험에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본인의 상황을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꼭 필요한 조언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길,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당뇨를 진단받고 가장 먼저 떠올리는 생각은 이제 평생 약을 먹으며 살아야 한다는 절망감입니다. 진료실에 오시는 어르신들 중에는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선생님, 이제 제 인생은 끝난 거죠. 감옥살이처럼 약에 묶여 살아야겠지요.
이렇게 마음부터 무너져 버리면 생활을 개선할 동기조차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당뇨는 결코 고정된 운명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연구된 수많은 의학 논문과 실제 환자들의 임상 결과는 당뇨가 생활 패턴에 따라 달라지는 질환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음식을 어떤 순서로 먹는지, 아침 한 끼를 어떻게 구성하는지, 체중이 얼마나 줄었는지에 따라 혈당은 확연히 달라집니다. 약은 혈당을 억제하는 도구일 뿐 근본적으로 당뇨의 뿌리를 흔드는 힘은 생활 습관의 변화에서 나옵니다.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서도 단순히 처방을 따르는 분과 생활 습관을 함께 교정한 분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같은 약을 쓰더라도 식단과 체중을 관리한 환자는 약 용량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었고, 반대로 생활을 방치한 환자는 약을 점점 늘려야 했습니다. 즉, 당뇨는 평생 관리가 필요한 병이 맞지만 그 관리 방법은 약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점은 당뇨는 패턴의 병이라는 사실입니다.
패턴을 바꾸면 혈당 곡선도 바뀌고 삶의 질도 달라집니다. 평생을 불안 속에서 살아가는 대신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용기만으로도 당뇨는 충분히 다르게 관리될 수 있습니다. 당뇨 관리에서 가장 큰 열쇠는 바로 아침 식사입니다. 왜냐하면 아침은 단순히 하루의 첫 끼가 아니라 밤새 공복 상태로 있던 몸이 처음으로 연료를 받아들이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밤사이 간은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저장해둔 포도당을 조금씩 꺼내 씁니다. 그 결과 아침이 되면 혈액 속에는 이미 포도당이 어느 정도 떠다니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때 어떤 음식을 넣어주느냐에 따라 그날 하루의 혈당 곡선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아침을 흰빵이나 떡, 잼 바른 토스트처럼 소화가 빠른 탄수화물 위주로 드신다면 불판에 기름을 한 번에 부어 불길이 확 치솟는 것처럼 혈당이 급격히 오르게 됩니다. 반대로 단백질과 채소, 통곡물 위주의 식사를 한다면 불판을 은근하게 달구듯 서서히 올라 안정된 곡선을 그리게 됩니다. 이 차이가 단순히 아침 혈당 수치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점심과 저녁 혈당 반응까지 연쇄적으로 이어집니다. 즉 아침이 하루 전체 혈당 리듬을 결정하는 첫 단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 진료 현장에서 저는 아침 식사 내용을 교정했을 때 환자분들의 변화가 훨씬 빨리 나타나는 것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경기도 이천에 사는 육십사 세 김명자 어르신은 아침마다 흰죽 한 그릇을 드시곤 했는데 점심 무렵이면 손이 떨리고 졸음이 쏟아져 힘들어 하셨습니다. 하지만 아침을 달걀, 채소, 현미밥 소량으로 바꾸신 뒤에는 점심 전까지 혈당이 안정되고 피로감도 크게 줄었습니다. 단순히 한 끼를 바꿨을 뿐인데 생활의 리듬 전체가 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셔야 할 점은 아침은 단순한 끼니가 아니라 혈당 패턴을 설계하는 시작점이라는 사실입니다. 첫 단추를 잘 끼워야 옷이 반듯하게 맞듯 아침을 어떻게 먹느냐가 하루 혈당을 얼마나 부드럽게 가져갈 수 있는지를 결정합니다. 따라서 당뇨 관리의 출발점은 언제나 아침 식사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아침이 혈당 관리의 핵심이라는 점을 알았다면 이제 중요한 것은 어떻게 구성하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하게 먹어야 한다는 막연한 생각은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밥상 위에 어떤 음식을 어떻게 담아야 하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아주 단순하면서도 효과적인 원칙을 알려드립니다. 바로 접시 나누기 원칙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원형 접시를 기준으로 절반은 채소로 채우고 나머지 절반은 다시 두 부분으로 나누어 한쪽은 단백질, 다른 한쪽은 건강한 탄수화물로 구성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식탁에 앉았을 때 시금치나물, 오이, 브로콜리 같은 채소 반찬을 접시의 절반에 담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절반의 한쪽에는 달걀이나 두부, 생선, 닭가슴살처럼 단백질 음식을 넣습니다. 마지막 남은 부분에는 현미밥 반 공기나 귀리, 고구마 같은 건강한 탄수화물을 올립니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탄수화물은 줄이고 단백질과 섬유소를 늘리게 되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한 환자분들에게 이 원칙을 적용해 드리면 대부분 처음에는 어색하다고 하십니다. 평생 밥 한 공기에 반찬을 곁들이는 방식에 익숙하다 보니 밥의 양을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를 늘리는 구성이 낯설게 느껴지는 것이죠. 하지만 일주일만 실천해도 확실히 몸이 가벼워지고 혈당이 안정되는 걸 스스로 경험하게 됩니다. 어느 칠십 세 권영호 어르신은 밥 양을 줄였더니 배가 고플 줄 알았는데 오히려 포만감이 오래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단백질과 채소가 위에 오래 머물러 흡수를 천천히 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원칙은 식사 순서입니다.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순서에 따라 혈당 반응이 달라집니다. 먼저 채소를 먹고 그 다음 단백질을 먹은 뒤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시면 혈당이 훨씬 완만하게 올라갑니다. 이는 채소 속 섬유소가 장에서 일종의 보호막을 만들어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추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같은 양의 밥을 먹었을 때 순서만 바꿔도 혈당 상승폭이 이천삼십 퍼센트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리하자면 아침 식단은 접시 반은 채소, 나머지 절반 중 절반은 단백질, 단백질, 건강한 탄수화물, 반드시 채소, 반드시 채소 순서로 먹는 것. 이 네 가지만 기억해도 아침 식사 하나로 하루 전체 혈당 곡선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침 식단을 조금만 바꿔도 혈당은 확 달라집니다. 특히 저는 환자분들께 콩, 사과 식초, 귀리 이 세 가지를 꼭 챙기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세 가지는 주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누구나 부담 없이 아침에 활용할 수 있는 음식입니다. 첫 번째는 콩입니다. 검은콩, 강낭콩, 서리태 같은 콩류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밥 대신 아침에 삶은 콩 한 줌을 드시거나 샐러드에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포만감이 오래가고 점심까지 혈당이 안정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에게는 근육을 지켜주는 단백질 공급원이기도 해서 두 배로 이득입니다. 두 번째는 사과식초입니다. 이미 많은 연구에서 사과식초 속 아세트산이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추고 식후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것을 막아준다고 밝혀졌습니다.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사과 식초를 한두 스푼 타서 드시거나 채소 샐러드 드레싱에 곁들여 보세요. 단 원액은 절대 드시지 말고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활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귀리입니다. 흔히 오트밀이라고 부르는 귀리는 수용성 섬유소인 베타글루칸이 풍부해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완충해 줍니다. 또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아침 한 끼로 충분히 버틸 수 있습니다. 귀리는 흰 쌀밥에 섞어 잡곡밥으로 지어 드셔도 좋고 전날 밤 우유나 두유에 불려 두었다가 아침에 과일을 곁들여 오트밀로 드셔도 좋습니다. 정리하면 아침 밥상에 콩 한 줌, 샐러드에 사과 식초 드레싱, 잡곡밥이나 오트밀 같은 귀리를 더하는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공복 혈당은 점점 안정되고 당화혈색소 역시 조금씩 떨어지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레시피가 아니라 단순하고 익숙한 음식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들 중에서도 아침에 콩, 사과 식초, 귀리를 생활 속에 녹여낸 뒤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구 세 박영자 어르신은 아침마다 흰밥에 김치만 드시는 습관 때문에 공복혈당이 백칠십 전후로 항상 높게 나왔습니다. 제가 권한 것은 거창한 식단이 아니라 밥 양을 반으로 줄이고 대신 삶은 검은 콩 한 줌을 곁들이는 것이었습니다. 불과 두 달 뒤 공복혈당은 백십오까지 안정되었고 점심 이후 찾아오던 극심한 졸음도 사라졌습니다. 어르신은 콩 한 줌이 약보다 낫다는 말씀을 하실 정도로 생활의 변화를 체감하셨습니다. 또 한 분은 대전에서 오신 육십육 세 장명호 어르신입니다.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이로 약을 늘리자는 권유까지 받으셨던 분인데 아침에 사과 식초를 물에 희석해 드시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아침 샐러드에 사과 식초를 곁들였을 뿐인데 삼 개월 뒤 당화혈색소가 육 점 사까지 내려갔습니다. 장 어르신은 약을 더 늘려야 한다는 말을 듣고 두려웠는데 식초 하나로 길이 열렸다며 스스로도 놀라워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산에 사는 칠십일 세 김미정 어르신은 아침마다 귀리를 오트밀로 끓여 드셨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심심해 잘 안 맞는다고 하셨지만 블루베리와 호두를 조금 곁들이니 입맛도 살고 아침이 즐거워졌습니다. 그 결과 여섯 개월간 체중이 오 킬로그램 줄었고 공복혈당도 백삼십 대에서 구십오로 떨어졌습니다. 김 어르신은 아침만 바꿨는데 혈당표가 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분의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콩사과 식초귀리는 특별한 건강식품이 아니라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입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쌓여 혈당 곡선을 바꾸고 약에만 의존하던 삶을 벗어날 수 있게 만든 것입니다. 원칙과 도우미 식품을 알았다면 이제 남은 것은 실제로 아침 밥상을 어떻게 차릴 것인가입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실행할 수 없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께 제가 자주 알려드리는 세 가지 아침 메뉴 예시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한국식 한상 차림입니다. 밥은 흰밥 대신 현미와 귀리를 섞은 잡곡밥을 작은 공기백지 이내로 준비합니다. 단백질은 달걀찜이나 두부조림, 고등어 구이처럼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반찬을 곁들입니다. 여기에 시금치나 숙주나물 같은 나물을 두세 가지 넣고 오이 무침에 사과 식초를 살짝 더하면 완벽합니다. 평범한 밥상이지만 구성만 바꿔도 혈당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두 번째는 간단한 샐러드 아침입니다. 아침에 시간이 없는 분들께 권하는 방법인데 삶은 콩 한 줌과 방울토마토, 오이, 브로콜리 같은 채소를 그릇에 담습니다. 여기에 삶은 달걀 두 개를 더하고 올리브 오일 한 스푼과 사과 식초 한 스푼을 뿌려주면 끝입니다. 탄수화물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면 삶은 고구마 반 개나 통곡물빵 한 장을 곁들이시면 됩니다. 이 메뉴는 준비가 빠르고 직장인이나 바쁜 어르신들에게 특히 잘 맞습니다. 세 번째는 따뜻한 귀리죽 아침입니다. 전날 밤 귀리를 물에 불려 두었다가 아침에 간단히 끓이면 됩니다. 여기에 버섯이나 양파 같은 채소를 조금 넣고 간을 약하게 맞추면 포만감이 오래가면서도 부담이 없습니다. 귀리죽 위에 호두나 아몬드, 블루베리를 곁들이면 맛과 영양이 한층 더 좋아집니다. 따뜻한 한 그릇의 죽이 아침 혈당을 부드럽게 잡아주는 든든한 식사가 됩니다. 이 세 가지 메뉴는 특별한 재료나 복잡한 조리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집에서 늘 먹던 밥상에 조금만 변화를 주는 것이고 바로 오늘부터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환자분들께서 이 예시 중 하나를 골라 꾸준히 실천했을 때 삼 개월 만에 공복 혈당이 눈에 띄게 안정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혈당 관리에서 아침 메뉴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먹는 습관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올려놓아도 먹는 속도와 태도가 잘못되면 혈당은 여전히 출렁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식사 습관만 조금 교정해도 혈당뿐 아니라 체중까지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알려드리는 방법은 아주 단순한 규칙입니다.
바로 일삼오칠 법칙입니다. 첫째, 식사 전 물 한 잔입니다. 아침 식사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면 위가 어느 정도 채워져 불필요한 과식을 막아줍니다. 둘째, 식사 중간에 세 번 호흡입니다. 밥이나 반찬을 한두 입 먹은 뒤 잠시 젓가락을 내려놓고 세 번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짧은 시간이지만 뇌가 배가 차고 있다는 신호를 받을 여유를 줍니다. 셋째, 한 입은 오 번 이상 꼭꼭 씹기입니다. 음식을 빨리 삼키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배부름 신호가 늦게 와서 과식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 번 이상 씹는 것만으로도 혈당 반응이 완만해지고 소화도 훨씬 편안해집니다. 넷째, 칠십 퍼센트 포만감에서 멈추기입니다. 배가 완전히 부를 때까지 드시는 게 아니라 이 정도면 충분하다 싶은 시점에서 멈추는 겁니다. 일본 오키나와 장수 마을의 식습관으로 잘 알려진 원칙이기도 합니다. 이 단순한 네 가지를 지키면 억지로 식사량을 줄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섭취 칼로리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그 결과 혈당이 출렁이지 않고 체중 역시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인천에 사는 칠십 세 유영선 어르신은 이 습관을 꾸준히 지키면서 여섯 개월 만에 체중 팔 킬로그램을 감량했습니다. 무리한 운동이나 식단 제한을 한 것이 아니라 단지 먹는 태도만 바꿨을 뿐입니다. 혈당도 함께 안정되면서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일에서 육 점 이까지 내려갔습니다. 여러분도 특별한 음식이나 비싼 보조제 없이 먹는 습관 하나만 고쳐도 혈당과 체중이 동시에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침 식단과 생활 습관을 통해 혈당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몸 상태가 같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어떤 분은 혈당이 크게 떨어지고 또 어떤 분은 변화가 느리거나 위장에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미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절대로 독단적으로 약을 줄이거나 끊으시면 안 됩니다. 식습관을 바꾸고 나서 혈당이 안정되더라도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면서 약의 용량을 조정해야 안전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환자 중 일부는 식단을 스스로 바꾸었다가 혈당이 과도하게 떨어져 어지럼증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생활을 고치는 과정은 반드시 전문가의 확인과 함께 가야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식품 선택입니다. 사과 식초를 드실 때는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드셔야 하고 위가 약한 분은 소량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귀리나 잡곡밥도 많이 먹으면 결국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콩류 역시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양을 조절하면서 천천히 늘려가야 합니다. 즉, 중요한 원칙은 무리하지 않고 조금씩 꾸준히라는 점입니다. 몸이 감당할 수 있는 속도에 맞춰 식습관을 고쳐 나가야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리하게 한꺼번에 바꾸려는 시도는 오히려 실패로 이어지고 다시 예전 습관으로 돌아가기 쉽습니다. 안전수칙을 지키면서 식습관을 하나씩 교정한다면 혈당 관리와 함께 몸 전체의 균형이 맞춰지고 장기적으로 건강한 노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침 한 끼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하루 전체 혈당 곡선을 결정하는 열쇠입니다. 잡곡밥, 콩, 귀리, 그리고 사과 식초 같은 작은 변화를 더하면 공복 혈당은 안정되고 당화혈색소 역시 개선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식사 순서와 천천히 먹는 습관, 칠십 퍼센트 포만감에서 멈추기 같은 생활 규칙을 더한다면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도 혈당을 관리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중요한 것은 거창한 비법이 아니라 누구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라는 점입니다. 환자분들의 실제 사례에서 확인했듯이 아침을 바꾼 분들은 피로와 졸음이 줄었고 혈당은 안정되었으며 어떤 분들은 약까지 줄이는 성과를 얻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생활 습관 교정의 힘입니다. 저희 장수지혜 채널은 시니어분들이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건강관리 방법과 생활 지혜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변화가 평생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본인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더 많은 분들께 힘이 되고 저에게는 더 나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건강은 누구도 대신 챙겨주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직접 실천해 보시고 더 건강한 내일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